공방을 창업하게 된 계기도 같이 한번 말씀해 주실래요?
음, 저는 이제 대학교에서 금속 공예를 전공을 했고요. 또 대학원을까지 제가 전공을 해서 뭐 딱히 다른 걸 생각해보지 않았습니다. 전공하면서 아, 금속 공예를 계속 해야겠구나, 공예를 해야겠구나 생각을 가지고 있었고요. 그게 이제 다른 곳을 취업을 한다던가 다른 것보다는 제가 하고 싶은 작업을 해보고 싶다라는 욕심이 컸기 때문에 창업을 하게 됐고요. 조금씩 제 브랜드를 알려가는 음, 위해서 지금도 공방을 계속 유지를 하고 열심히 하고 있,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브랜드에 대해서 지금 이제 오늘 가져오신 것도 있는데 대표적으로 이제 몇 가지만 꼽아서 설명을 해주신다면,
어, 디자인센터 수제공방 육성사업 일환으로 오핸즈 브랜드 지정을 하는데요. 작년과 올해 두 번 연속으로 연속 뽑혀가지고, 어, 하고 있고요. 그래서 쇄도 캔들 홀더가 작년에 뽑혔고 이번에는 메탈, 어, 그 메모지 홀더가 지정이 돼가지고요. 이 두 개가 지금 가장 대표된 상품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공방 운영하시면서 앞으로는 어떻게 운영을 하시게 될지 이런 포부와
음, 제가 이제 금속 공예를 하면서 이제 너무 이제 한 곳에 좀 국한돼서 작업을 했어요. 주얼리라던가 장신구를 하다가, 어, 몇 년 전부터는 좀 약간 소품이라던가, 어, 좀 금속 공예의 폭을 좀 넓게 하고 싶고요. 나중에는 정말 금속 가구의 매력을 느껴서 그쪽으로 조금은 더 작업을 해보고 싶다는 욕심이 생겼고요. 금속 공예를 하다 보면 자꾸 뭐 하고 싶고 표현하고 싶고 이게 생기더라고요. 그게 매력이어서 제가 계속 공방을 유지하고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떤 가구랄지 이런 제품들이 사실 공방에서 만든 게 더 저는 일반 기성품보다는 분명히 저 차별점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네.
그런 차별점에 대해서 일반 소비자들한테 얘기해 주실 수 있는 부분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우선 이제 작가란 프레임이 있겠죠. 어떤 어떤 작가가 만들었다는 프레임도 있겠지만은 대량으로 생산하는 것보다는 소량으로 생산한, 생산한, 제작한, 어, 작품들을 구매를 함으로써 자신이 가지고 있는 이제 프레임이 생기겠죠. 프라이드가 생기고, 그리고, 어, 이제 예술 작품과 다르게 공예품이라는 거는 직접 본인이 사용을 하는 거기 때문에 사용을 하면서 손의 맛이 묻고 하면서 자꾸 자연스럽게 변해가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그 변하는 맛을 본인이 계속 느낄 수가 있다는 큰 매력이 있죠. 어, 저도 가끔 보면은 사가셔서 그냥 이렇게 걸어놓고 싶다라고 하시는데 자꾸 그냥 쓰시라고 하세요. 쓰셔서 손맛이 느껴야 그게 진짜 공예를 느끼시는 거다라고 말-, 말씀을 드리거든요.
음,
그래서 뭐 그런 차이가 있지 않을까요?
네.